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서울 시민 여러분, 정말 무거운 심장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조사를 하기로 했습니다마는 무거운 마음 참 견디기 어렵습니다. 오래 정치를 하면서 이렇게 무거운 장소에서 조사를 드리는 것은 처음입니다. 저는 평생 정치를 했습니다. 스무 살 대학시절에 사일구 투쟁에 앞장을 섰습니다. 국회의장을 지내면서 이런 장소에서 이런 무거운 조사를 하리라고는 차마 생각을 못했습니다. 마흔이 갓된 엄마와 여섯 살 난 탈북 모자가 이곳 서울에서 굶어 죽었습니다. 굶기, 굶기 싫어서 북한 땅을 탈출해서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자고 자유 대한민국에 찾아왔습니다.
김진태 의원 도착했습니다.
엄마와 아들이 이 땅에서 굶어 죽었습니다. 이런 어이없고 참담한 일을, 이 억울한 일이 서울 한복판에서 일어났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정치가 무엇입니까? 국민이 굶지 않고 편히 잘 사도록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탈북에 대한민국 국민이 된 엄마와 어린 아들을 그 두 사람을 보살피지 못하고 억울하게 죽어버린 이 사실 앞에 우리는 전부 죄송한 마음으로 꿇어앉아야 합니다. 이것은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가 사망했다는 얘기입니다. 정치가 살아있다면 애벌기시로 찾아온 사람을 왜 이렇게 죽입니까? 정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한성옥 모자에게 우리 다 같이 죄송하다고 빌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사죄해야 됩니다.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사죄해야 됩니다. 정치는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그것이 올바른 정치입니다. 억울하게 죽는 사람이 없고 억울함이 없게 살아가는 국민을 만드는 것이 정부가 할 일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정치가 무엇인지 모르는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합니다. 입만 열면 국민을 속입니다.
용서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평생을 정치하고 떠난 사람이 정권을 탓하고 욕하려고 나온 것은 아닙니다. 너무 억울해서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리워서 배가 고파서 그들을 굶어 죽인 이 정권에 대해서 원망합니다. 지금부터는. 삼만 삼천 탈북민들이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데 과연 이 정부는 돌보고 있습니까? 북한 인권법을 폐기 처분하고 북한 인권 문제를 고의적으로 외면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세습 독재자 김정은이 비수, 비위 맞추기에 급급한 이 정권에 대해서 저는 분노를 느낍니다. 이것은 정치가 아닙니다. 속임수입니다. 국민을 한번 속일 수 있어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는, 없는 법입니다. 문정권은 한성옥 모자의 무덤 앞에 엎드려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에게는 다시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시민들은 한성옥 모자를 차마 떠내기 보내기 힘든 참담한 심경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그대들에게 편히 잠들라고 말하기조차 부끄러운 분들입니다. 이렇게 억울하게 죽었는데 어떻게 편한 하늘나라로 가겠습니까?
자, 이 자리에 모여주신 자유시민 여러분, 저희가 왜 중단하고 지금 가만히 있는지 궁금하시죠?
굶어 죽어 아이 손잡고 힘없이 어떻게 한 여사는 이 땅을 떠나겠습니까?
두 달 전쯤 관악구에서 배고파서 세상을 떠난 탈북 모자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고 한성옥 여사님, 미안합니다.
어, 그 둘을 보내기 위한 노제가 지금 이 광화문, 광화문 한 귀퉁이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이 시민장을 겪으면서 우리 다 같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북한 주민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배가 고파 온 그들을 어떻게 따뜻이 살펴야 하는지를 생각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조사를 마칩니다.
잠시 노제를 마치는 동안 저희가 함께 기다리며 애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민 애도장 공동.